안녕하세요. 강순의 명인입니다. 오늘은 오늘 저희 집에 장 담그는 날이에요. 오늘은 아유 날이 무척 춥네요. 정월장 담그겠습니다. 네. 이제 장을 이게 간장 담던 항아리라 그렇게 막 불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소독은 안 하고요. 지금 장 담아서 먹는 그릇을 옮겨 놓고 깨끗이 뜨거운 물로 소독해서 물기 없이 햇빛 있는 날 딱 말려서 준비해 놨거든요. 그렇게 해놓고 메주는 제가 쓴 거라서 이렇게 뭐예요, 조금씩 이렇게 떴어요. 예, 이렇게 떠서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제 요거를 깨끗이 씻어서 지금 어저께 한 이틀 말려서 놓은 거거든요. 오늘 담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다 차곡차곡 넣고요. 이렇게 어슷어슷하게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말린 메주를. 지금 요 메주가 요 덩어리가 14개 정도 되는데 이게 한 20kg 지금 하는 거거든요. 20kg 정도. 네, 이렇게 하고 이거는 깨진 거라 이따 제가 지금 위에다 얹어 얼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준비하고 여기 이제 소금물 타서 한 3일 가라앉혀 놓은 거를 제가 이제 소금물을 붓는데, 이렇게 보시면 우리들은 온도 그런 거는 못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계란이로 이렇게 보시면 100원짜리 동전만큼 이렇게 보이게 하고, 요거를 딱 꺼내서 소금물 탄 거를 지금 붓겠습니다. 추니까 이렇게 요거는 엄나무순이에요. 될 수 있는 한 이 메주가 위로 안 올라오는 게 더 좋은 거니까 안 올라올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이것도 5개만 띄우고요. 이거는 홀수로 다 하는 거니까 요거는 뭐 여기에 맛있어지라고 넣고 하는 거니까 요거는 제가 넣고 싶은 대로 본인들이 알아서 넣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숯을 딱 넣고 깨는 그 숯 위에다 뿌리겠습니다. 이제 다 하고 마지막으로 요 숯 불을 이렇게 딱 당겨 가지고 이게 소독을 시켜야 되니까 이걸 그런 예방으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불을 꼭 빨갛게 당긴 다음에 이걸 하세요. 그리고 깨도 고소하라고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깨끗이 이렇게 물기 없이 한 다음에 3일간은 이 보재기에 씌우고 뚜껑을 어둡게 해야 이게, 그리고 항상 우리 저기 뭐야 전통 음식 장 담글 때는 이 검은 고무줄이 필수예요. 왜냐하면 장에는 벌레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벌레 방지를 꼭 이 검은 고무줄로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딱 해 놓으시고 3일은 있다가 이제 열어 놓으시면 돼요. 이 보재기 걷어치고 뭐 유리그릇 올리든가 뚜껑을 열든가 하니까 먼지 들어가니까 유리 그릇이 있으면 유리 뚜껑을 딱 덮으시면 되고, 이제 장이 완성이 다 됐어요. 예. 예. 이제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됐으면 이제 숯까지 다 소독을 했어요. 그럼 그 위에다 이렇게 소금을 조금 뿌려 주셔야 돼. 왜 이 소금 뿌리는 이유는 위에가 올라오면 싱거워서 벌레가 탐사오면 거기 앉아서 옛날에는 먹을까봐 이 방지를 해줬는데, 요즘에는 이제 다 뭐 아파트 단지고 하니까는 그런 염려는 없겠지만, 그래도 옛날 하는 시기로 저희는 이걸 그대로 하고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네, 이렇게 메주 위에는 혹시 모르니까 뜰까봐 모르니까 넉넉히 소금을 뿌려주셔야 돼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꺼먹봉지로 딱 벌레 올까봐 이렇게 방지를 미리 하시고, 이제 장 담그는 날은 여기가 어두워서 3일 동안은 어둬야 이 장이 맛있게 우러난다고 그래서 이렇게 3일은 이렇게 덮어 놓으시고, 이제 또 이게 햇볕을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새끼 주세요. 옛날에 장 담글 때는 이게 사람들이 자꾸 장항아리 보면 부정된다고 맛이 없어진다고, 예, 이제 이렇게 방지를 이게 장 담근 항아리에다 사람들 여기 보지 못하게 부정될까봐 못하게 한다던 예방으로 지금 요 금줄까지 딱 해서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네, 저희 종갓집 장 담그는 거 오늘 잘 소개해 드렸는데요. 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장 갈를 때 뵙겠습니다.